카이아 요즘 분위기 좋죠? 협력 소식도 있고 가격도 안정돼 보입니다. 하지만 세력은 이미 리스크 대비 중입니다. 카이아가 지금 매우 위험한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가격은 백오십사 원 부근에서 하락 추세에 완전히 갇혀 있으며 매우 강한 매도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지선이 간신히 버티고 있지만 이 선이 무너지면 대규모 붕괴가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이번 상황이 단기 조정이 아니라 장기적인 약세의 연장선이라는 점입니다. 가격은 백칠십 원에서 급락한 이후 계속 낮은 고점과 낮은 저점을 만들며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승 모멘텀은 전혀 보이지 않으며 새로운 호재도 없습니다. 여기에 글로벌 시장 상황까지 독처럼 악화되고 있습니다. 한 달 전 칠십에서 지금 이십육으로 폭락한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자본이 비트코인으로 대거 이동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십구 퍼센트까지 급등하며 카이아 같은 알트코인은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백오십 원 혹은 그 아래 구간까지 추가 폭락이 나올 가능성도 큽니다. 지금부터 차트 보겠습니다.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 가격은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 깊이 갇혀 있습니다. 육십 일 이동평균선은 이미 강력한 저항으로 바뀌었고 단기 이동평균선들 역시 모두 하락 방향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즉 매도세가 완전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가격은 저항에서 번번이 거절당하며 반등할 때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이건 매수 의지가 거의 없다는 신호입니다. 글로벌 매크로 상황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최근 연준의 발표 이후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서 팔십억 달러 규모의 시가총액이 증발했습니다. 호재 매도 흐름이 이어졌고 연준이 추가 완화는 없다고 밝히면서 유동성 공급의 기대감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안 그래도 긴축적인 환경에서 카이아 같은 저유동성 알트코인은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십구 퍼센트로 치솟은 건 저시가총액 알트코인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스테이블코인 dominance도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며 시장 자금이 멈춰 있음을 보여줍니다. 즉 투자자들이 현금화하고 새로운 포지션을 만들지 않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에 지정학적 긴장까지 겹치며 리스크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완전히 꺼져 있습니다. 시월 한 달 동안 청산 규모만 십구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이건 시장이 지금 얼마나 불안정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따라서 지금은 수익을 노릴 시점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자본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부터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환경에서는 카이아 진입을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미 매도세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고 거시 환경은 완전히 적대적입니다. 보유 중이라면 지금이라도 손실을 줄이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 노출 비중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줄이는 게 좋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고 alt 자금이 빠지는 구간에서는 아무리 기술적으로 좋아 보여도 반등이 오래가지 못합니다. 어떤 반등이 오더라도 그건 매도 기회로 봐야 합니다. 확실한 반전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진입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여러 차례 이런 시장을 겪어왔습니다. 매크로 환경이 이렇게 독하게 악화되고 dominance가 급등할 때는 저시가총액 코인이 끝없이 하락하거나 긴 침체에 빠집니다. 이번에도 예외는 아닙니다. 연준의 매파적 입장, 지정학적 불확실성, 유동성 경색 이 세 가지가 겹친 상황에서 카이아 같은 코인은 회복보다 생존이 먼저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프로젝트가 기술적 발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아무런 방어 장치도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장에서 유일하게 합리적인 행동은 포지션 축소입니다. 지금 질문해야 할 건 카이아가 회복할까? 가 아닙니다. 이 하락장에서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을까?
입니다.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여기에 더해 최근 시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이천팔백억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원이 업비트와 빗썸에 동시에 상장되었고 그 여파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 시장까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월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전체가 예민한 상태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변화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벤트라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관련 이슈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거 아시죠? 주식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기반 코인 카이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전 소식과 함께 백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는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이미 주도권 확보를 선언했고 삼성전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혁신에 나서며 디지털 지갑 생태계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시월 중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 초안을 공개했고 그로 인해 시장은 이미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한 주요 대기업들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전쟁에 돌입한 상태예요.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곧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기회를 버리고 있는 셈이에요. 시장에는 항상 먼저 움직이는 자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하지만 스테이블 일 위 코인인 카이아는 이미 일 차 상승을 마친 상태입니다. 반면에 제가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극비 종목이에요. 이 코인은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 기반 코인으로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횡보 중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만큼 세력들이 장기간 매집을 해왔고 조만간 강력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테더 마켓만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원화 마켓 상장은 시간 문제로 보이고 상장과 동시에 대형 상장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코인 역시 그 흐름의 중심에 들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자금, 기관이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예요. 다만 현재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름을 밝히면 시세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 영상에서도 대놓고 언급하지 않고 있고요. 따라서 저에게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백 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영상이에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법안 공개 시점과 맞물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급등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세상에 백 퍼센트 확실한 예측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데이터, 기관, 자금, 정책의 방향성이 모두 같은 흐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은 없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저에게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백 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기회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아는 자만 이번 알트 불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결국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법안 공개 이후 어떤 종목이 실제로 상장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 그리고 기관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